자, 수열의 극한, 극한 계산의 부정형을 우리가 한번 보자. 부정형. 하나의 형태로 정해질 수 없을 때를 우리가 부정형이라고 하는데, 극한 계산에서 부정형은 이제 뭐 기본적으로 한 세 가지 형태라고 보면 돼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그 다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 그 다음 영분의 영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 수열의 극한에서는 보통 이런 걸 다루게 돼요. 무한대분의 무한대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무한대하고 연결된 게 수열의 극한. 이제 영의 영분의 영꼴 이런 거는 뒤에 함수의 극한에서 다루겠다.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계산을 한번 보자고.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분자 분모에서 분모의 가장 큰 항, 그 분모의 가장 큰 항을 가지고 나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가장 큰 항이라는 건 뭐냐? 다항식으로 이루어져 있을 때는 최고차항, 차수가 가장 큰 항을 얘기하는 거고, 등비수열꼴로 이루어져 있을 때는 공비, 그가 가장 큰 항을 얘기한다. 공비가 가장 큰 항. 자, 그럼 쉽게 얘기하면 다항식은 뭘 비교한다고? 아, 차수 비교하는 거구나. 분자 분모의 차수를 비교하면 되는구나. 등비수열은 뭘 비교한다고? 아, 밑을 비교하면 돼. 밑의 크기를 비교하면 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분모, 분자 분모의 차수, 이 다항식에서 차수 비교하는 걸 한번 보죠. 이 등비수열은 밑에서 다시 다룰 거니까 그때 얘기를 다시 하겠습니다. 자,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같아요. 그럼 뭐가 나온다고? 아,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로 수렴한다. 왜 그럴까? 여기 첫 번째 이렇게 연결되는 우리 예를 한번 보자. 자, 분모 분자의 차수가 같으면, 자, 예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삼 엔 마이너스 오분의 이 엔 플러스 삼, 요거 여기다 한번 다시 써볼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삼 엔 마이너스 오분의 이 엔 플러스 삼, 여기 있어. 자, 누가 제일 크지? 분모에서 어, n 일 차가 제일 크죠. 그럼 분자 분모를 동시에 얼마로 나누자? 자, 아까 뭐라 그랬어? 분모의 가장 큰 차수로 나누자. 아, n 가장 크니까 n으로 나눕시다. n분의 일 곱하기 n분의 일. 자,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분모 얼마예요? 분모는 삼 마이너스 n분의 오. 분자는 이 플러스 n분의 사. 자, 그런데 우리 n분의 삼, n분의 오 얘는 얼마야?
무한대분의 상수는 얼마 된다 그랬어? 아, 영 된다 그랬다. 그럼 얘는 영이네. 아, 그래서 남는 거 삼분의 이겠구나. 아, 그래서 이렇게 되는구나. 를 알 수 있어요. 자, 요번에 두 번째는 분모의 차수가 분자의 차수보다 어떨 때? 클 때. 분모가 크다라는 얘기. 분모가 클 때는 얼마로? 아, 영으로 수렴한다. 자, 그럼 요거 두 번째에 요거 한번 보자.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삼 엔 제곱 마이너스 오 엔 플러스 일분의 이 엔 플러스 삼 이렇게 됐어. 자, 이제 뭘 보자는 얘기야. 분모가 가장 클 때 n제곱 보면 되겠네. 분모의 차수가 분자의 차수보다 크지요. 분모는 이 차고 분자는 일 차니까 n제곱으로 나눠. 아, 여기다 곱하기 n제곱분의 일 곱하기 n제곱분의 일. 자, 그럼 이제 뭐가 된다? limit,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삼 마이너스 n분의 오 플러스 n제곱분의 일. 분모, 분모는 이렇게 되는 거고, 분자는 n분의 이 더하기 n제곱분의 삼. 아, 그러니까 분모에서는 얼마가 나와? 삼 남고 나머지는 영 나오고, 분자는 영, 영 되니까 삼분의 영 이런 꼴이란 말이야. 아, 그래서 얘는 영이구나. 이걸 알 수, 분자가 영이고 분모는 영이 아니니까 영 나와야겠죠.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엔 분모의 차수가 분자의 차수보다 작아. 아, 분모가 작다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분모가 작을 때 얘는 이렇게 연결해서 보면 되겠죠. n이 무한대로 갈 때 삼 엔 마이너스 오분의 이 엔 제곱 플러스 삼 엔 마이너스 일, 삼 엔 마이너스 오분의 이 엔 제곱 플러스 삼 엔 마이너스 일, 요것의 극한 이렇게 들어가. 자, 그러면 분자분모를 얼마로? n, n제곱이니까 n으로 나누죠. 그럼 삼 마이너스 n분의 오고 분자는 이 엔 플러스 삼 마이너스 n분의 일 이렇게 되네. 그럼 요거 요거 영 되고, 아, 그럼 결론적으로 남는 건 삼분의 이 꼴이 남는다. 아, 삼분의 이 n 꼴이 남죠? n 남아요. 근데 n이 어디로 간다고? 무한대로 간다. 아, 그래서 얘는 무한대로 가겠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n의 계수가 마이너스가 되면 뭐가 된다고? 아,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겠구나. 뭐 요 마이너스 무한대냐 플러스 무한대냐는 계수, 계수가 양수냐 음수냐의 차이지 다른 것은 없습니다. 그럼 얘네들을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 자, 차수 개념에서만 생각하면 돼요. 분자의 차수하고 분모의 차수가 존재할 때 분자의 차수가 분모보다 작아요. 분모가 크다는 얘기지. 아, 그럼 얘는 어떤 꼴 나온다? 무한대분의 상수꼴이 나오기 때문에 아, 영이구나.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럼 분자가 분모보다 크면 어떻게 될까? 크면 얘는 계산을 해주면 상수분의 무한대가 나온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아, 무한대 나올 거다. 자, 분자와 분모의 차수가 같으면 분자, 아이고, 분자와 분모의 차수가 같으면 이건 최고차항, 분자의 최고차항과 분자, 분모의 최고차항이 같기 때문에 계수분의 분모의 계수분의 분자의 계수 이렇게 해서 수렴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걸 따로 정리하고 한번 이제 문제들을 눈으로 보면 바로바로 답이 나올 수 있도록 연습을 합시다. 자, 수열의 합. 뭐 수열의 합하면 뭐 그냥 더하라고. 아시겠어요? 우리 시그마 계산을 할 수 있죠? 음, 시그마 계산을 한 후에다가 극한을 치면 됩니다. 자, 연속된 자연수로 이루어진 수열의 합은 어떻게 하지? 아, 한 차수 높게 생각하자고. 일 차의 합이었으니까 이 차 꼴로 나올 거고, 이 차의 합이면 삼 차로 나올 거고, 삼 차의 합이면 사 차로 나오겠구나. 그래서 누구만 계산하지? 아, 최고차항만 계산하자라는 얘기예요. 왜? 요 내용 때문에. 요 내용으로 우리가 비교를 할 거거든요. 앞으로.